이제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바울의 편지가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참 문제가 많은 교회였죠. 어쩌면 뭐 오늘날의 한국 교회, 뭐 오늘날에 우리가 다니는 그 일반적인 교회의 모습이기도 할 것이겠지만 그것보다도 더 평균 이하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곳에서는 많은 분쟁이, 먼저는 많은 분쟁이 있었죠. 그래서 분파들이 막 나누어지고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또 그 분파뿐만이 아니라 그 교회 안에서의 어떤 그 빈부의 격차에 의한 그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 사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먹을 성찬을 집에서 가지고 와서 자신들이 만찬을 즐기고, 또 못 사는 사람들, 또 종과 노예들은 또 와서 거의 먹지도 못하고, 뭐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또 안에서는 음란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뭐 투기가 일어나기도 하고, 서로 송사하는 일, 그 이 교회에서의 싸, 싸움과 다툼이 그 세상의 법정으로 나가서 뭐 그 재판이 법정에서 벌어지고, 교회의 그 안에서의 다툼 때문에 법정에서 벌어지고 하는 그런 일들, 또 음행들, 여러 가지 아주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서 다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 초대교회를 회복해야 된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아, 그, 아, 그 유진 피터슨은 초대교회에 대해서 아, 천만의 말씀이라고, 초대교회로 도, 돌아가자고 하는 자신의 동료 목회자들을 보면 자신은 항상 말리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초대교회는 엉망이었다고. 초대교회는 지금 교회보다 훨씬 더 엉망이었고, 문제들은 예, 뭐 생각하지 않은 문제들이 막 불거지고, 바울은 그것을 수습하기에 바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면만, 지금 초대교회에 대해서 좋은 면들만 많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그러나 고린도 교회를 보면 오늘날 우리가 정말 바라지 않고 또 교회에서도 감추고 싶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그러한 모든 문제들, 지금 막 곪아서 터져서 이렇게 나와서 드러내어지는 모든 문제들이 이미 고린도 교회에 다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날의 현실이고 또 교회의 현실입니다. 교회는 어쩌면 이 세상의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보다도 더 평균 이하의 일들이 일어나고, 또 평균 이하의 사람들이 모이고, 또 평균 이하의 사건들이 일어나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일어날 때는 문제가 막 불거지고 그 문제 때문에 그것을 막 수습하고 그것과 싸우다 보면 그때는 어쩌면 괜찮습니다.
말 그대로 그 문제를 수습하기 위해서 이제 막 서로 뭐 그래도 노력을 하고 그래도 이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바울이 편지를 쓰는 그 시점이 되어서는 어느 정도 이제 문제가 지나가고 어떤 그 폭풍우와 같은 일들이 이제 한 차례 지나간 이후였습니다. 이것이 바울에게까지, 먼 곳에 있는 바울에게까지 알려졌을 정도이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은 사실은 한 텀이 이제 지나간 것이죠. 지나가게 되면 남는 것은 무엇이냐? 이, 이, 그것이 중요한데 남는 것은 자괴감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어떤 그 자책감, 실망감, 자기, 자신들에 대한 실망감. 아, 우리가 이거밖에 안 되나? 우리 교회가 정말 아, 이런 모임이었던가 하는 것에 대한 어떤 깊은 그 스스로에 대한 어떤 혐오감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죠. 우리도 오늘날에 현대의 우리 교인들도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 예전에는 뭐 교회 다닌다라고 하는 것이 자랑이었지만은 요즘에는 뭐 그렇게 드러내놓고 사람들에게 뭐 교회 다닌다라고 말하는 것도 좀 부끄러울 정도. 뭐 예전에는 제가 어느 교회 다닙니다 하면 그래도 좀 뭐, 아, 참 좋은 교회 다니시네요, 뭐 이런 말을 들었지만 어느 교회 다닙니다 하면 아, 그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지 않았던가요? 그 교회는 요즘에 좀 괜찮습니까? 하는 뭐 위로와 걱정의 말들을 하는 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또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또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와 또 우리가 이루고 있는 공동체에 대한 어떤 그 실망감들이 아주 많이 있죠. 예, 그래서 그 실망감 때문에 뭐 종종 교회를 등지기도 하고 나는 여기에 속하지 않았다. 또 나는 이런 사람들과 같지 않다라는 어떤 부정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바울이 이제 편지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좋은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말씀은 계속해서 이 동사가 쓰여집니다. 받은, 받았다라고 하는 동사가 쓰여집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이 복음을 너희가 알, 알기를 원하는데 이것은 너희가 받은 것이다. 당신들이 받은 것이다. 또 내가 받은 것이다. 내가 받은 것을 당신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본성 위에 이 교회를 세운 게 아니라 우리는 원체가 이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에요. 그걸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 원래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겸손입니다.
어, 그 예전 한 목사님이 자신 그 자기 이제 사무실에 이제 같이 일하는 한 그 비서가 있습니다. 좀 큰 목, 큰 교회 목사님이신데 그 비서가 음, 뭐 이렇게 몇 년 동안 이제 같이 계속 쭉 일을 해오는데 가끔 늦을 때가 있잖아요. 뭐 특히 피치 못할 사정으로 뭐, 뭐 차가 막힌다거나 뭐 일 년 중에 뭐 한두 번은 늦을 때도 있겠죠. 근데 목사님보다 늦게 오고 지각을 할 때에 예전에 다른 비서들은 들어올 때에 하, 죄송합니다. 뭐 일찍 나왔는데 뭐 차가 막혀서 뭐가 뭐 좀 사정이 생겨서 뭐 그런 어, 말을 이제 하는 게 일반적이었답니다. 근데 이번에 자기가 참 그 비서를 잘 뽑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비서는 들어오면서 목사님한테 항상 이렇게 말한답니다. 목사님, 저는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대요. 저는 원래 이렇게 게으르고 또 이렇게 늦는 사람입니다. 이때까지 일찍 온 게 기적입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 이야기한대요. 그래서 목사님, 아, 그렇다고. 그래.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뭐, 뭐 차가 뭐, 뭐 막히건 뭐 변명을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더 이상 할 말, 어, 그렇구나. 너 그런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같이 인정하고, 그래, 괜찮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린도 교회 교인들과 같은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이 하나가 있는데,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만이라는 것은, 교만한 사람들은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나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내가 실수로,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저 사람이 나를 꾀어서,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저 하와가 나한테 이거 먹으라고 해서 내가 먹었다. 이게 교만이고 이게 죄악입니다. 참된 겸손은 무엇이냐면 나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 내 안에 이런 욕망이 꿈틀거리고 있고, 내 안에 이렇게 분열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내 안에는 사람들과 분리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내 안에는 정말로 사람들 무시하는 마음들이 있고, 다 그랬다는 것이에요. 거기에서 우리가 원래 그렇게 아주 몹쓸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죠. 그것이 바로 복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곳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이고 그것이 성도입니다. 내가 원래가 좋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어, 너 괜찮은 사람이다 하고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는 아주 평균 이하보다 더 큰, 더 완전히 낙제에 있는 사람인데 오늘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나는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었다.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던 사람이었다. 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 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도 중에 제일 작은 자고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 무엇이 일어났는지 당신들에게 알려주고 싶다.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의 전제는 무엇이냐면 완전한 죽음이죠. 바울은 자기 자신이 완전히 죽었어야 되는, 내가 완전히 이 세상에서 끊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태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먼저 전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식에 대한 첫 번째의 관점, 또 첫 번째의 출발, 자신의 죽음, 자신의 완전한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교회를 박, 박해하였으므로 내가 어떻게 사도라고 칭함을 받을 수가 있는 자격이나 되겠는가? 나는 당신들보다 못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최소한 그래도 교회를 핍박하지는 않았지 않았냐. 예수 믿는 자들을 그렇게 죽음의 구렁텅이에 그 신실한 스데반 사도를 돌에 맞아 죽게 하지는 않, 않지 않았느냐. 그게 나다. 나 원래 그런 사람이다. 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러나 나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명한 고백, 바울의 유명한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모든 사도보다 그러니까 더 많이 쓰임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 무슨 말이냐면, 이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할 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때까지 생각하는 개념은 어떤 것이냐면, 그래 내가 그래서 내가 아주 부족하기 때문에 아주 턱걸이로 여기 왔지. 그래서 이게 말석에 있고 내가 정말 뭐 구원받기에도 내가 합당치가 않은데 겨우겨우 이 자리에 있지. 그게 아닙니다. 은혜는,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받으면 그 커트라인을 훨씬 더 넘어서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모든 사도보다도 더 하나님에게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고린도 교회, 그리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그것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고, 우리의 완전한 죽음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죽었어야 마땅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죽으셨고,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육체로 다시 사셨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부활의 육체로 살아가는 것, 처음부터 우리가 아주 신령한 자들로 살아가고 원래 굉장히 좋았던 상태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 시대, 이 삶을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그것은 첫 번째로는 그와 같은 육체의 삶에서부터 출발했다는 것이죠. 거기에서 우리가 다 나왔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셨다 함은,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셨다 함은 그 원래 육체에서부터 시작하셨다, 육체의 죽음에서부터 시작했다는 것이 아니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고린도 교회 교, 교인들처럼 만신창이가 된 교회, 또 그러한 한국 교회의 성도들로 그렇게 그렇게 이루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훨씬 넘어서는 부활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주님 안에서 아주 영화로운 모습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아, 그 어떤 뭐 이렇게 고발 프로그램 같은 것에서 이 청소년 그 가출한 청소년들이 뭐 성매매하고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아, 여자 중학생들인데 자신들의 어떤 그렇게 뭐 가출해서 이렇게 자신들의 이 뭐 그 육체를 이렇게 막 팔면서 살다가 이제 그거 후회해서 다시 이제 돌아왔는데, 가장 문제는 무엇이냐면 마음에 나는 정말 정말 이 세상에서 완전히 쓰레기 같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어, 마음이었습니다. 그 아이들의 고백이 나는 정말로 이제 더 이상 아무 가능성이 없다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럴 때 그 상담하시는 분이 아니야, 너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너는 지금 너는 지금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라는 마음을 계속해서 집어넣어 주더라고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 문제 있는 세상, 또 문제 있는 교회, 또 문제 있는 내, 나 자신에 대한 모습들이 드러나고 불거지는 그러한 시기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그것 때문에 주님께서 죽으시고 또 그것 거기에 그치지 않으시고 그것 때문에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들은, 첫 번째 아담은 그냥 살아있는 그냥 육체의 사람이었지만 두 번째의 아담은 그리스도 예수가 된 것처럼 우리도 첫 번째의 나, 원래의 나는 그냥 육체적인 나였지만 두 번째의 나, 부활을 살아가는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도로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일꾼이요, 또 주님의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길을 열어주신 그리스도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